자, 1번부터 갑시다. <laughs> 일단, 핸드크림을 안 발랐네. 자, 이거 봐봐요. 이거. 내가 이번에 새로 산 거거든? 인강 찍으려고. 이게 내 이름이야, 이게. 좋다. 아무튼, 잡설이었고, 즐거워가지고. 뭐, 그래. 갑시다. 1번. 타원 위의 초점과 타원 위를 움직이는 점, 움직이는 점이 P고, X축 위의 점을 R이라고 할 때 직선 PR이 FP, F-를 2등분한대. 점 R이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를 K라고 한다. What? 그림 그려봐야 알겠네. 나 읽어가지고 뭔 말인지 모르겠다. 지금은 3월 21일 밤 11시 44분이요. 이 시간에 왜 이러고 있느냐? 글쎄. <clears throat> 이걸 보는 니들이 더 잘 알겠지, 그치? 뭐 어찌됐든 올해 시험 잘 보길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자네들을 챙겨주는 거니까, 그래, 뭐 작년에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한 건 내가 미안하고. 일단 보자. 초점은 뭐 4랑 마이너스 4의 초점이 있잖아, 그치? 타원 위를 움직이는 점 P와 X축 위의 점 R에 대해서 뭐 일단 각 FP, F-가 눈에 들어와야 2등분도 하잖아. 대충 한번 잡아봅시다. P를 여기다 잡을게. 그럼 이 각을 2등분 한대요. 오케이? 뭐 대충 그립시다. 이렇게 그렸을 때 이 점이 R이 되는 거야. 됐지? 그치? 여기까지는 됐죠? 색깔이 하나만 하니까 너무 단순해. 좀 바꿔볼게. 아, 이거 원래 쓰기 싫은데 이거. 이것도 만년필이야. 내 아까랑 산티가. 아유야. 사이즈부터 달라. 나 처음 본다 이거 비교하는 거. 야, 애기다 애기. 그치? 가격도 애기인데 뭐. 도형 R, 점 R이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는 K가 나온대. 그 K의 값을 구하래. 자, 일단 각의 이등분선이라는 성질을 쓰면 되는 거예요. 각의 이등분선에 의하면 여기가 F-고 이쪽이 F잖아, 그치? 굳이 한번 써보자고. 이건 해설 강의니까. FP 대 F-P는, 그치? 뭐야, FR 대 F-R과 어떻다? 같다. 그치? 그러면 뭐 아무거나 하나 변수를 뭐 잡자. 이 길이를 A라 그럴게. 이 길이를 A라 그러면 이쪽 길이는 10-A가 되네. 그죠? 장축의 길이니까 10이니까. 그러면 이게 결국 10-A 대 A인 내분 좌표지. 점 R의 X좌표는 R의 X 뭐라고 쓰냐? R의 X 한글로 쓰자. X좌표는 내분 공식에 의해서 둘을 더하면 12요. 크로스에서 곱하면 마이너스 4a 더하기 4에 10-a 이런 그럼 나와서 10분의 40 마이너스 8a 뭐 이렇게 쓸 수 있겠다. X좌표는 y좌표는 0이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 a라는 변수의 범위인 거죠. 우리 a라는 요 값은 요 F로부터 P까지 타원이 한 점까지 거리의 최소값은 1이야, 1. P가 여기 있을 때, 그치? 최대값은 P가 여기 갈 때 8에다가 1 더하니까 9가 되죠, 9. A라는 식의 범위가 유래요. 그러면 R의 X좌표의 범위도 잡히겠지, 그치? 좀 정리할까 이거? 뭐 그거나 그거나인데 5로만 나눕시다. 아니 4로 2로만 나눕시다. 5분의 20 마이너스 4a, 그치? 그러면 자, 범위를 찾으면 돼. 끝났어. 알겠으면 여기서 방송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알았지? 4를 곱하면 뭐 <laughs> 36이지. 아, 절대로 내 술 먹고 하는 거 아니야. 나 올해 들어서 술 끊었어요. 20을 빼자. 20-4 20-4a. 아 미안. <laughs> 나 뭐하냐. 차라리 이딴 식으로 할 거면 술을 처먹지, 그지? 자, 20에서 4a를 뺀대. 생각을 해봐. 20에서 4a를 빼. 그러면 제일 많이 빠지면 20에서 36을 뺄 때야. 그럼 가장 작아질 거 아니야, 그치? 마이너스 16. 그 다음에 가장 조금 뺄 땐 20에서 꼴랑 4 뺄 때니까 16이네, 그치? 이거를 얼마로 나눴다? 5로 나눴다. 그러면 XR, R의 X좌표의 범위가 마이너스 5분의 16부터 5분의 16 사이가 돼요. Y좌표는 계속 얼마고? 0이고 X축 위에 있으니까. 그러면 R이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 K라는 놈은 5분의 16만큼이 두 개 있는, 그치? 5분의 32가 되겠지. 그죠? 그럼 답은 얼마? 10을 곱하니까 64가 답입니다. 넘어갑시다.